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돌입니다. 예, 오늘은 여기 문무왕랑하고 위치도 가까운 곳에 제가 와서 이렇게 촬영을 시작을 하는데요. 주말 농장으로 강력 추천드린다는 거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위쪽에서 찍어놓은 사진 영상 좀 보시고요. 제가 자세한 내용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
네, 잘 보셨죠? 예, 여기는요, 경북 경주시 양북면 안동리에 와 있습니다. 예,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요, 여러분들 지금 현재 자막이 쭉 나갈 겁니다. 금액하고도 나갈 거니까 유심히 봐주시고요. 예, 그리고 여기가 이제 동경주 IC에서 차량으로 10분 거리, 예, 산 윗자락에 제일 하늘 아래 첫 동네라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일단 주변에는 산세로 쫙 아우러져 있습니다. 가을이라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새소리도 좋고. 자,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쪽으로 해가지고요, 이쪽에서 한 6집 정도가 살고 있습니다. 제1도로에서 바로 처음이라는 거. 자, 도로 보시면은요, 여기 도로에서부터 해갖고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차량 진입 바로 용이하게 되어 있고요. 태풍 때문에 흙이 많이 헐어져서 이 부분을 이제 조금 정리를 하셨어요. 이렇게 뭐 흙이 흘러내려가거나 뭐 이런 건 전혀 없을 겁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여기 농막이나 비닐하우스 뭐 이런 거 설치해 놓고 주말 농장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 울산 IC에서 예, 고속도로 타고 여기 동경주 IC에서 내려서 요거까지 뭐 한 25분밖에 걸리지 않으니까 위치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로 앞이 탁 튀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자, 이렇게 딱 튀어 있는데 앞쪽으로 시원하게 내려다 보입니다. 풍경이 너무 좋아요. 뭐 저쪽 편으로 뭐 이렇게 산소가 있는 거는 여러분들 산에서 산소 없으면 되겠습니까? 산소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. 그 다음 구독화 보이시죠? 이쪽에서 이렇게 바로 쭉 들어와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어요. 평수가 290평대니까요. 평수도 너무 좋아요. 안쪽까지도 시원하게 깨끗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. 주말 농장 강력 추천드린다는 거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깨끗하게 이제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쁘게 가꿔 가지고 쓰시면 좋을 것 같겠어요. 자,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은요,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람도 한번 설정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매물 보시면서 궁금하신 거는 좌측 상단 매물 번호 보시고 전화하시면 되겠고요. 예, 이렇게 잘 가꿔져 있습니다. 널찍하게 정말로 양지 발아요. 와, 앞쪽에 view가 너무 좋아요.
예, 그냥 정남향 해 뜨고 해 질 때까지 햇빛은 하루 종일 들어옵니다. 왜? 산 정상이기 때문에. 그렇다고 해서 길이 안 좋냐? 그것도 아닙니다. 길도 다 되어 있고 이 땅까지도 올라올 수 있는 길이 다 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쫙 산이 쫙 아우러져 있고 여기 보이죠? 여기 뒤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한 6집 정도 이쪽 위에 살고 있어요. 옛날 여기가 그 골굴사랑 기림사 가는 구길이었답니다. 옛날 길. 예, 그 길에 위치한 얘가 토지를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어요. 하늘도 푸르고 와, 햇빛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내려다 보이는 view가 너무 좋아요. 자, 요 밑에 요 도로에서 여기까지는요, 높이는 한 20, 30m 안 되겠나 싶은데요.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좋다. 뭐 일단 여기다가 뭐 구입을 하셔갖고 한다면은 뭐 뒤에 있는 뭐 마을 사람들하고 전혀 지장 없이 나만의 공간이기 때문에요. 예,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나중에 건축하실 분 같은 경우는 여기다 건축해 갖고 이쁘게 갖고서 살아도 괜찮을 것 같겠습니다. 조용하고 힐링하기 너무 좋다라는 거. 공기도 너무 좋아요. 자, 이렇게 제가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죠. 네. 예, 오늘 가을 날씨 너무 좋고 구름 한 점 없고 바람도 한 점 없는 곳에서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예, 끝까지 늘 이렇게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저는 또 다른 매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